안녕하세요 여러분, 어베인골프랩의 유성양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, 여러분들 골프 하시면서 엘보우 때문에 골프 한동안 못 치시고 막 병원 다니시고 골프 클럽만 잡으면 많이 아프셨잖아요. 이 원인이 무엇일까요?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이 divot을 만들기 위해서 무리하게 다운 블로우를 하다 보니 뒷땅 치고 엘보 아프고 볼은 안 맞고 걱정이 많으셨죠? 이제 제 설명 들으시면 그럴 일 절대 없습니다. 엘보부터 해방되세요. 골프 엘보 별거 아닙니다. 이 방법만 알면 누구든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네, 어떻게 하면 엘보가 없이 골프를 재밌게 칠 수 있을까요? 그것은 바로 다운 블로우 스윙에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그러셨을 거예요. 내려 찍어라. 볼 뒤를 과감하게 찍어라. 아니면 볼 머리 위를 과감하게 찍어라. 지금 보이셨나요? 찍으라고 하면은 내 팔의 힘으로 무리하게 빵! 그러면 이 땅에 맞는 순간 어때요? 팔에 울림이 생긴다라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이 인대 안쪽, 이 팔꿈치 안쪽에 얇은 근육이 손상을 입히는 걸 이제 엘보라고 하는데, 왜 그렇지 않아도 다운 블로우로 헤드가 떨어지는 걸 왜 제 힘으로 더 가면서 찍을까요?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전에 제 설명을 들으시면 잘 아실 거예요. 그냥 얘는 헤드의 무게에 맞춰서 딱딱 그냥 다운 블로우 스윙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 다운 블로우가 뭐예요? 헤드가 떨어져서 자연스럽게 찍혀 맞는 스윙을 다운 블로우라고 그랬죠. 이 최저점에 떨어지는 시점이 다운 블로우 스윙입니다. 그러면 이런 질문이 있으셨어요. 저희 구독자님께서 이 댓글 단 것 중에 최저점으로 떨어지면 divot이 어떻게 생기나요? 네, 이거 제가 좀 이렇게 좀 유능한 유튜버여 가지고 막 이 그래픽들 잘 만들면 그림으로 만들어서 보여주면 좋은데 제가 그러지 못하니까 설명을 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이 동그란 원의 스윙에서 가운데 제일 마지막으로 떨어진 점이 최저점이라면은 이것이 딱 떨어지고 올라가면 divot이 생길 일이 없죠. 하지만 divot이 생긴 원인은요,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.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중심 이동. 내 몸이 이 중심에서 takeaway 들어가지죠. 탑스윙이 들어가지게 되면은 제 체중이 오른쪽으로 실리는 걸 보이실 거예요. 이 탑스윙 올라간 거에서 다운스윙 들어가게 되면은, 그렇죠. 정확히 말하면은 저는 이 힙 슬라이딩이 들어간 상태에서 회전이 이루어지거든요. 즉 여기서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수직낙하 될 때 이 힙 슬라이딩이 같이 만들어져요. 이것 자체가 벌써 중심 이동이 가운데에서 이동이 된 거예요. 왼쪽으로 된 상태에서 여기서 회전이 만들어지죠. 회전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때 이 헤드가 최저점 가운데에서 눌러지고 앞으로, 제가 여기서 이 이동한 만큼, 여기서 백스윙 들어가서 이 중심에서 이동한 만큼 얘도 이 헤드가 중심에서 앞으로 나가게 되어 있어요. 이거는 뭐 그래픽이나 아니면 어느 분들이 많이 이렇게 그림 설명으로 보면은 볼이 있으면 최저점에서 중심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만큼 이 divot이 생기는 건데, 이 divot의 깊이와 넓이는 헤드의 무게, 그러니까 즉 아이언의 각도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첫 번째 이 중심 이동으로 인한 볼의 중심, 최저점에서 앞으로 나간 중심 이동만큼 divot이 파인다 그랬죠. 최저점에서 나간 만큼 헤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파이는 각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, 샤프트 이 텐션에 따라서 달라요. 이 샤프트가 다운스윙 내려갈 때 올라갔다가 휘어지고, 이건 좀 다른 걸로, 이거는 요 잘 휘어지는 거 이걸로 말씀을 드릴게요. 탑스윙 올라가면 샤프트가 휘어져요. 그리고 이 휘어진 상태에서 다운스윙 내려갈 때는 다시 정점에 왔다가 얘가 중력의 힘을 받아서 다시 이 보잉 현상, 샤프트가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휘어지게 되어 있거든요. 이 휘어지는 만큼 또 divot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이 휘어지는 만큼 자연스럽게 최저점이 떨어지면은 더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간다는 거죠. 내가 처음에는 이만큼 했으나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이 그립의 위치가 좀 더 이 샤프트랑 맞춰서 내려가지게 된다는 거죠.
이 높이 이렇게 왔을 때 샤프트는 벌써 휘어지게 되어 있어요. 휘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맞게 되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팔의 힘으로 눌러서 찍어서 파는 게 아니라 이 샤프트 휘어짐, 이 휘어짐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divot이 생기는 거라는 거죠. 그러면 첫 번째 중심 이동이 들어감으로써 얘는 벌써 중심 최저점보다 더 앞에 가 있게 되죠. 제 중심이 이만큼 얘는 떨어지면서 앞으로 파여나가는 게 자연스러운 divot 현상이라는 거예요. 그 divot을 파기 위해서 더 내 팔의 힘으로 무리하게 찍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. 무리하게 찍게 되면은, 자, 저는 어드레스 때도 팔을 릴렉스하게 이렇게 잡아주고 그립은 놓치지 않게끔 꽉 쥐어주라 그러는데, 이 탄력이, 이 팔 관절에 탄력이 있어야 얘가 아무리 강하게 탕 치고 나간다 하더라도 팔이 탄력으로 탱탱 튕겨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얘를 힘을, 팔 관절을 이렇게 바짝 뒤로 제껴가면서 이렇게 서 있으면은 땅 칠 때 이 치는 순간 이 제가 여기 팔 관절 이렇게 보이시죠? 들어가는데 여기에 충격이 돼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피는 것이 아니라 약간 릴렉스하게 이렇게 좀 잡아주면 튕긴다 하더라도 이 팔의 근육이 완충작용을 해준다는 거죠. 근데 그거를 근육을 꽉 힘주고 있으면은 완충작용이 없기 때문에 그 충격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. 이 안쪽 인대 쪽에. 그러니까 엘보가 올 수 있는 거죠. 그냥 여기서 튕겨줘도 되는데 내 팔 힘으로 더 힘 줘가면서 꾹 눌러치니까 요 순간에 이 충격이 팔꿈치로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에 엘보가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엘보를 방지하려면 팔은 릴렉스하게 잡으세요. 릴렉스하게 잡으신 상태에서 그립은 놓치지 않게끔 잡아주셔야 되겠죠. 이 상태에서 제가 예전에 L2L 얘기한 게 있거든요. L2L을 L2L 연습을 하면서 최저점을 연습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볼이 있어도 자연스러운 divot을 만들면서 힘차게 볼을 쳐줄 수 있다는 거죠. 절대 팔의 힘을, 관절을 사람이 쭉 늘어뜨리면 이 상태가 쭉 핀 상태거든요. 근데 팔 관절을 이렇게 이렇게 힘주면서 잡지 마시고, 이렇게 힘주면서 잡지 마시고 릴렉스 해줘라. divot은 내 체중 이동과 이 샤프트 휘어짐 현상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기니까 힘으로 더 눌러칠 필요 없다. 이것만 아시면은 겨울철 아니면 여름철 사계절 내내 골프 치신 동안에 엘보우 없을 겁니다. 전 지금까지 골프를 한 30년 정도 쳐도 엘보우 걸린 적 한 번도 없어요. 없어요. 지금 가만히 생각해봐도 전 엘보우 때문에 고생한 적 없고 늦골 나가서 고생한 적 없습니다. 그거는 근육의 탄력을 많이 이용을 해주기 때문에 힘줄 필요 없어요. 이 점만 기억해 주시고요. 또 궁금한 점 있으면은요 말씀해 주시고요. 제가 좀 그래픽 잘하면은 이거 그래픽으로 해가 딱 멋지게 영상으로 보여줄 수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. 그리고 또 질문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상 어베인 골프랩의 유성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